위례 중앙광장에 홀로 서 있는 조규희 서른일 세.
사람이 너무 많아.
이거 왜 안 해요? 이거 이거 빨리 찍으라고요. 아무튼
위례 신도시에 왔거든요. 다음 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을 언니의 읍천리 삼팔이에 그 알바를 했는데 알바를 무사히 마치고 밥을 먹으러 읍천리 삼팔이 주변에 맛집을 한번 와봤어요.
아, 언제까지 기다리게 할겨?
저기 빨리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레인보우의 노을입니다.
소갈비 좋아하세요?
오, 갈비?
좋아하냐고 마냐고.
네, 아, 좋아요.
고집으로 한번 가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가보실까요?
Let's go.
고! 야, 나이도 제일 어린 놈이 이 세팅 안 하고 뭐 하고 있었니?
아이, 카메라 들고 있잖아요.
야, 우리 화장실 갔을 동안 너 카메라 안 돼.
와, 현영이 꼰대 다 됐다. <laughs>
옛날 멤버 생활할 때 이분 이런 거 다 했었어요?
네. 안 했어요. 무슨 소리야.
나 했어.
언니들이, 언니들이 다 놔줬지. 어?
와, 진짜 이거는 솔직히 진짜 구라야.
놔줄 때도 있었지만 언니들이 그런 거 딱히 얘기하는 성격이 아니어가지고.
근데 나 고기는 내가 안 구운 건 맞아.
이게 누가 제일 갈비였어요?
재경 언니.
재경 언니. 우리가 멤버가 많잖아. 일곱이잖아. 그러면 보통 넷, 셋 이렇게 앉는단 말이야. 그러면 항상 재경 언니가 있는 그 자리에 앉는 게 이득이야.
누나가 그래도 진짜 손님으로 대접해주세요.
그래.
그래, 대접 좀 해주세요. 이야, 와, 빛깔 봐, 와. 혹시 이 숯불에 고기 어떻게 잘 구워봤어요?
아니요.
숯불은 더 많이 잘 타기 때문에 너무 오랫동안 두면 안 돼. 제가 또 고깃집에서 일해봤잖아요.
아, 맞아. 언니 고깃집에서도 일했잖아.
네. 되잖아.
고깃집이 그 근황올림픽 때 그 얘기 아니에요?
어, 맞아요.
아, 맞아. 언니 근황 올림픽 나왔었지?
맞아, 맞아.
참.
생각보다 많이 봐주셨더라.
오.
실제로 카페에 근황 올림픽 보고 왔다는 손님들도 되게 많았어.
아, 진짜?
더 열심히 잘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 지금 너무 충분히 열심히 잘 살고 있어.
고깃집 알바하실 때 그 서장훈 그 얘기도 하셨잖아요.
네. 어, 네네네.
그게 몇 년도 얘기?
그때 오셨던 분들 중에 서장훈 오빠도 계셨거든요.
네.
저의 상황을 얘기를 듣고 백만 원 용돈을 주신 적도 있으셨어요. 그게 한 삼, 사 년 됐을 거예요.
장훈 선배님이 언니를 원래 친분이 있었어?
응. 아니, 없었지.
아, 진짜?
응.
근데 언니를 알아보시고 그걸 주신 거야?
아니, 거기서 그때 우리 언니가 무엇이든 물어보살 첫 촬영하고 팀이 회식을 하려 하면서 언니도 같이 왔었던 거야. 그 고깃집에. 나도 언니도 서로 여기 있는 거 모르고 언니가 온 거야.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우리, 우리 언니가 왜 거기서 나와?
아, 진짜? 어, 서로 왜 너가 거기서 나와 이랬겠네.
그지, 그지.
어?
우리 언니랑 나랑 이제 인사하면서 우리 언니가 이제 그 모든 스태프분들한테 인사를 시켜주셨어요. 우리 멤버라고. 그러면서 이제 장훈 오빠가 그 상황을 알고 그렇게 딱 하셨지.
와, 현금으로 주셨어?
현금으로.
<laughs> 나 그게 제일 궁금했어, 사실.
아, 진짜.
백만 원을 아니 백만 원을 솔직히 현금으로 들고 다니지 않잖아, 잘.
아유, 이놈의 자본주의, 아유. 은행 가서 뽑아 오신 거야.
아, 너무 너무 진짜 대박이다. 딱 받았을 때 느- 기분이 어땠어?
어? 이거를? 나한테? 왜? 사실 그렇게 나도 자존심 상할 수는 있잖아.
어,
음, 근데 그때 나에게 너무 큰 힘이 됐어. 너무 감사했고 나도 언젠가 진짜 성공하면 저 장훈 오빠한테 꼭 뭔가 보답을 해드리고 싶어. 음.
그 돈을 어디다 썼나요?
그냥 생활하는 데 썼죠.
왜 자꾸 이렇게 출처?
아니, 안 궁금하다고? 여러분 안 궁금하고 제가 대신 물어봐 드린 거예요.
그때 타이밍이 너무 좋았던 게 내 통장 잔고에 돈이 얼마 안 남아있는 상황이었어.
어,
월급이 정해진 날에 들어오잖아. 들어오기 전까지 나는 정말 궁핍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딱 그 돈을 주시고 와, 내가 굶어 죽으란 법은 없구나, 사람이.
어, 그건 맞다, 근데.
그, 그런 생각이 들었어.
어.
다시 한번 감사해요, 장훈 오빠.
와, 저도 언젠가 한번 말해줘.
응원합니다. <laughs>
갑자기. 아니 근데 이거 고기는 먹지도 않는데 막 굽기만 하는 거예요.
아, 그래, 빨리 먹어.
알겠.
어디 내가 한번 맛있게 잘 먹어볼게요. 맛있겠지?
어때?
육즙이 아주 그냥 팡팡 파라파라 팡팡팡.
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누나 한번 해봐요.
음,
맛있다.
육즙이 항상.
아니, 현영이가 술을 못 마시니까 뭐 술 한잔 술 한잔 하자고도 말도 못하고.
언니 마셔, 마셔. 지금 마셔.
에휴.
나도 좀 마실게.
여기 깻잎 하나?
요새 술 마실 시간도 별로 없겠다.
집에서 일 끝나고 시간 될 때 그냥 한 캔씩.
혼술?
어.
아, 나 근데 혼술하는 사람이 진짜 신기해.
내가 오늘 하루를 아주 쎄 빠지게 그냥 고생을 엄청 했어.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빨리 집에 가서 그냥 맥주 한 캔 하나 때리고 싶다.
아? 아니, 그니까
정말 시원한, 시원한, 그리고 냉장고에 있던 그 시원한 캔맥주를 꺼내서 진짜 벌컥벌컥 들여 마시고 싶다. 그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해. 너 뭔가 굉장히 크게 바란 적 없어? 뭘 하고 싶다. 뭘 먹고 싶다.
별로 없어.
없어? 때려쳐. 아유. 아!
이야, 광고 들어오겠다, 광고 들어오겠어.
아하.
야, 나 고기 진짜 오랜만에 구워본 것 같아.
아 이제 누나 시집 가셔도 되겠어요.
뭘 이걸로 시집가요?
언니.
<laughs> 맞아, 누나 쇼츠 하나 찍을래요?
뭐?
인스타에서 본 거 있는데.
근데 인스타 거는 유튜브에 안 먹히던데?
네. 아 근데 이거는 누나가 웃긴 거라서 가능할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봐주세요.
뭔데? 아이, 뭐야.
아 웃- 웃길 수 있어요? 누나 개그맨은 아니지만.
왜 이런 강박에 시달려야 되는 거야, 내가.
뭐지?
좀 웃겼어, 방금?
누나는 원래 웃겨요.
너 거울 본 거야?
더워. 불 앞에 있으니까 너무 더워.
아, 그러네. 땀나네. 언니가 땀이 진짜 많아. 우리 레인보우 중에 땀 원탑.
잠시 대기텀 있으면 노을님한테 다 붙는다고.
불.
언니랑 누구였지? 두 명이었는데?
재경 언니.
나랑 우리 언니는 소외돼, 항상. 뒤에 살짝 빠져있어.
둘은 땀이 안 나잖아.
운동을 해도 안 난대요.
안 나요. 어.
아니 어떻게 그래? 데오드란트 발라요 온몸에?
무슨 데오드란트를 온몸에 발라. 너는 좀 그래.
때를 해주는 게 아닐 텐데.
드리클로를 써, 드리클로.
그거 좋아?
아 다른 거예요? 여기 주변에 올리브영 같은 데 없으려나?
터져봐.
이따 한번 어 있어.
있어, 있어.
올리브영 한번 쓱 가볼까요 누나?
그럴까? 술은 언니가 마셨는데 내 얼굴 왜 이렇게 빨개?
내가 술 마신 거 같네?
기분이 한껏 고조되셨나봐요.
기분이 째져. 어, 인생 네컷이다. 인생 네컷 찍자, 우리. 야, 구독자 이벤트 해야겠다.
나 팔려가는 거야?
야무지게 사용당하신.
그러게. 에휴, 정말. 그래, 맛있는 거 사주시니까 됐다. 내 늘어난 뱃살.
맞아. 아, 언니 만든 게 아니고. <laughs> 너무 이상하게 했네.
<laughs> 디스당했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언니 진짜 너무 귀엽게 잘 나왔다.
너도 귀여워.
구독자 이벤트를 할 건데 뭘로 선정을 할지를 언니가 골라줘. 노을 이행시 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아, 좋은데?
노을 이행시?
어.
오케이, 노을 이행시로.
근데 노을 이행시 힘들 텐데.
아이, 다 하더라고.
다 해? 아, 오늘 날씨 조금 살짝 선선하니 좋다. 아, 여기 있네, 올리브영.
올리브영에서 막 화장 고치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던데.
난, 나도 가끔 그랬던 것 같은데? 갑자기 약속 잡혔을 때 향수를 많이 뿌리고 왔던 것 같아.
나도. 나도, 나도. <laughs>
약간 이런 거, 어? 이게 뭐지? 하면서 괜찮나? 하고 이제 다 뿌리는 거야. <laughs> 안 되잖아.
어, 이거 냄새 좋다.
이런 식으로. 어, 이게.
우리 고기 먹고 왔으니까 좀 고기 냄새 없애야 되냐.
그러니까 고기 냄새 없애야지.
어.
해?
너 해. 아우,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laughs> 아우, 대용량 게이득.
어? 약국! 아니, 약국에 그거 있다니까. 노즈 에센스랑 드리클로.
그게 효과가 있긴 있어?
아, 언니 진짜 내 말 믿고 한 번만 써봐.
어.
드리클로랑.
아니, 근데 땀도 없는 애가 이런 걸 어떻게 알아?
전 누군가구나.
<laughs> 그러게, 전 누군가야. 전 누군가.
어!
왜?
왕가탕후루! 왕가탕후루!
<laughs> 쟤, 쟤 왜 저래, 진짜. 여러분은 지금 술 한 모금 마시고 취한 현영이를 보고 계십니다.
아, 이거 뭐냐? 빨리 와! 빨리, 빨리!
무엇이 그리 급해.
창.
이제 먹어. 음!
왕가탕후루 지점마다 맛이 살짝 다른데 위례점이 제일 맛있다고. 그런 진짜 뻥이 아니야.
탕후루가 그냥 설탕물 아니에요. 근데 뭐 맛이 달라? 과일 맛에.
너 진짜 사회 부적응자 같다.
아, 이렇게 말하니까 맞는 말이다.
어. <laughs> 어.
대화하기 싫은 스타일. <laughs>
지금 탕후루 유행이잖아. 이게 유행일 때 전부터 나는 탕후루 좋아했어.
그 말하니까 옛날에 애교살도 유행 전부터 하셨다면서요. 알고 계셨어요?
그랬나?
기억 안 나? 내가 맨날 여기 밑에 그러면서 그러면서 재경 언니가 너 화장, 화장을 왜 그렇게 하냐고 맨날 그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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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났어. 갑자기 기억났어. 음, 음.
요새 근데 여기 애교살 다 그리잖아. 나 진짜 시초 아니야.
그러니까, 맞아.
내가 솔직히 애교살은?
시촌지 모르겠다.
사회 부적응자야? <laughs>
<laughs> 부적응자가 둘이 있어요 여기.
야, 나 여기 못 있겠다. 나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위례 신도시 와서 노을 언니 가게 알바를 하고 맛있는 밥을 또 먹고.
하고, 먹고, 당근이도 먹고.
아, 사랑해.
갑자기 이렇게 사랑한다고?
사회 부적응자세요? <laughs> 그럼 이만. 가라.
잘해.